손가락 빠는 쪽이. 쪽이가 손가락을 빨며 졸린 듯 누워 있어요.
음, 손가락을 빠니까 너무 편안해.
쪽이, 너 또 손가락 빨고 있지?
엄마가 쪽이에게 다가갔어요. 쪽이가 놀라며
아, 아니에요. 입에 그만 넣을게요. 하지만 손가락 빠는 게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쪽이야, 무슨 일 있어?
시아가 쪽이에게 물었어요.
내가 손가락을 계속 빨아서 엄마가 걱정해.
시아에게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그게 뭘까?
쪽이가 손가락을 빨지 않고 놀이에 집중을 해요.
쪽이야, 블록놀이 재밌지?
우와, 손가락 빠는 것보다 정말 재미있어.
엄마가 쪽이에게 칭찬을 해주어요.
쪽이야, 손가락 이제 빨지 않네. 정말 잘했어.
엄마, 이제 손가락 빨지 않을 거예요. 손가락 빠는 것보다 더 재미있는 걸 찾았거든요. 손가락 빠는 것보다 블록놀이가 더 재미있어요.